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계시기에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종류의 사람들을 봅니다. 특히 우리가 잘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얼만큼 재물을 가지고 있느냐를 가지고 우리 판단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엄청난 부자이고요. 어떤 사람은 엄청나게 가난한 사람입니다. 또 어떤 나라는 전체적으로 부자인 나라가 있고요. 어떤 나라는 전체적으로 가난한 나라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육을 잘 받아서 좋은 자리에 앉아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렇지 못해서 가난을 대면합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에는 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힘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부와 가난으로 사람들 생각해 보면 너무 물질적으로 본다고 비난할 수도 있지만요. 실제로 우리 세상의 많은 문제들은 물질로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상의 많은 갈등 중에 원인이 되는 것은 물질입니다. 말로는 저 사람하고 못 살겠다. 말로는 저 사람하고 나하고는 안 맞다. 말로는 저 사람하고 나하고의 이런 계약관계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지금 말한 이 모든 것들은 돈이 있으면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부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부를 통해서 사람들을 파악하려는 시도가 그래서 끊임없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학에서도 가르쳐지는 많은 학문 중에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사람을 파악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문학이라는 것은, 문학은 주요 포인트가 뭐냐면 사람의 감정입니다. 사람의 감정으로서 사람을 파악하는 것, 이것이 문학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예요. 그래서 어떤 문학 작품을 읽고 난 다음에 우리가 그 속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느냐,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주인공이 어떤 감정의 변화를 가지고 있느냐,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또 그 감정이입도 하고 여러 가지 우리는 재미를 느낍니다. 우리가 매일 보는 드라마 속에서도 역시 마찬가지 주인공의 감정 변화를 우리는 계속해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감정을 통해서 사람을 파악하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다시피 지금 대학에서 문학은 굉장히 힘을 잃고 있습니다. 또 한쪽으로는 사람을 이성적인 측면에서 파악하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철학이죠. 그러나 이 철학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큰 힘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대학에서 가장 인기 있는, 그리고 가장 잘 보고 있는 방식이 무엇이냐 라고 하면요, 볼 거 없습니다. 돈으로 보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게 경영학과, 경제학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노벨상에도 노벨 경제학상이 있습니다. 근데 노벨 철학상, 노벨 이런 거는 물론 문학상은 있네요. 문학상은 있다 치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의미 있는 게 아니잖아요. 가장 크게 영향 미치는 것들이 바로 경제에 관한, 돈에 관한 이야기죠.
사람을 파악할 때에 사실 이 경제로서 파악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저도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이 사람이 어느 정도의 경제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 속에서 어떤 패턴이 나타나는 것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또 어떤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좋은 나라다라고 이야기하면 이 경제적인 흐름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는 나라를 우리는 좋은 나라라고 그러죠. 좋은 나라일수록 개천에서 용이 날 수 있는 것, 우리 소위 말하는 돈이 없는 사람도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 이것을 우리는 좋은 나라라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나라가 뭐 미국 같은 나라가 대표적인 나라가 되겠죠. 한국도 그런 나라에 속합니다. 한국도 물론 상당히 어렵기는 합니다만 열심히 노력을 하면 계층의 이동이 가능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계속해서 비판이 되고 있는 것은 이 계층의 이동이 잘 일어나지 않는 모습으로 나아간다고 해서 계속 비판이 일어나고 있고요. 이런 비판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건전한 나라라는 거죠. 좀 더 계층의 이동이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는 나라가 되기 위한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또 이런 연구를 해봤다고 해요. 사람들의 패턴을 분석해 보니까요, 주는 사람이 있더래요. 주는 사람. 자, 이게 첫 번째 분류입니다. 두 번째 분류는 어떤 거냐면요, 주는 사람이 있다는 건 또 받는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죠. 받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주는 사람을 giver라는 말을 써서 giver, 주는 사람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받는 사람은 취하다라는 의미의 take라는 동사상에서 taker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그럼 giver하고 taker를 나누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 보니까요, 준 만큼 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받은 만큼 주는 사람이 있어요. 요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matcher라고 합니다. 매칭하다 이렇게 맞춘다라는 의미잖아요. matcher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될 때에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못 사는 사람은 누구냐 이겁니다. Giver, matcher, taker 중에서 가장 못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겁니다. 어떤 부류의 사람이냐? 어떤 사람인 것 같습니까? 가장 못 사는 사람이요. 가장 밑바닥에 가장 못 사는 사람들은 바로 giver예요. 주는 자들입니다. 주는 자들이 가장 못 살아요. 이거는 그냥 연구해보니까 그렇더래요. 그러면 그 위에 있는 사람은 그러니까 가장 밑에 계층은 giver래요. 그 다음에 그 중간 계층은 누가 될까요? 중간 계층은 주로 matcher가 차지한답니다. 매처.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차지한대요. 그리고 이 사람들 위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taker라는 거예요. 취하는 자라는 겁니다.
이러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이해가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배워왔어요. 주는 자가 되면은 네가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얻을 것이다 라고, 네가 더 부자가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우리는 믿어왔는데, 실제로 연구를 해보니까 가장 못 사는 사람은 주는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잘 사는 사람은 받기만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럼 우리 이거 딱 그림이 나옵니다. 우리가 어디 가서요, 자기가 부자라고 하는 사람 중에서 돈 내는 사람 봤습니까? 우리가 어디 가가지고 재산이 얼마만큼 있다, 우리가 얼마만큼 어떤 위치 높은 위에 있다 하는 이런 사람들이 돈을 내는 걸 봤습니까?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 걸 봤습니까? 만약에 누구를 위해서 일한다면 지 돈으로 안 하고 꼭 남의 돈으로 하죠. 딴 사람들 연결시키든지 아니면은 국가에 있는 여러 가지 법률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 도움을 준다고 하지만 사실 도움을 주는 건 아니죠. 자기가 생색내는 거죠. 이게 실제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계속 연구를 해보는데, 자, 그러면 제일 밑에는 giver가 있고요. Giver. 죄송합니다. 이 중요한 게 giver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단계가 taker예요. 취하는 사람이고, 그거 위에가 matcher입니다. 그러니까 주고받고 하는 사람이 받는 사람보다는 위에 있어요. 일단은. 왜냐하면, 근데 우리가 이제 taker를 더 많이 보는 거, 우리는 딱 taker까지만 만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일반 사람들은 taker까지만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받는 사람들이 더 잘 산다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러나 더 잘 사는 사람은 matcher. 주고받는 것이 확실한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 위에 또 다른 부류가 있다는 겁니다. 가장 잘 사는 사람, 그건 또 아이러니하게 giver라는 거예요. 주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뭐라 그럴까요? 이 giver는 조금 달라요. matcher를 어느 정도 믹싱한 giver예요. 그러니까 matcher형 giver인 거죠. 어떤 케이스냐면요. 어떤 사람이 한 개를 주면은 한 개를 받아요. 그다음 한 개를 받고 나면 한 개를 주죠. 이게 matcher예요. 근데 여기에 이야기하는 이 최상위 giver는 어떤 거냐면요. matcher형 giver라는 건요. 이 사람이 한 개를 주면 한 개를 받고, 두 개를 주면 두 개를 받고 또 두 개를 줘요. 그러나 이 사람이 네 번째에는 또 한 개를 줬는데 또 내가 하나를 더 줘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다섯 개째를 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다섯 개째를 안 주네요. 이렇게 되면 matcher는 더 이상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matcher는 그래요. 근데 이 giver는 어떤 거냐면 하나 정도는 더 줄 수 있는 거예요.
아니 두 개 정도도 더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넘어가는 거죠. 즉 이 giver는 어떤 것에 대한 실수 같은 것도 용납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분명히 matcher기는 matcher인데 그 마음속에 줄 수 있는 마음을 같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게 가장 최상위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계층 다시 나눠봅시다. 제일 밑에 계층, 제일 못 사는 사람은 주는 사람이에요. 그냥 우리가 잘 보고 있습니다. 뭐 보면은 항상 뭐 내는 사람도 보면 돈 없는 사람이 돈을 내지, 그 뭐 없는 사람이 맨날 대접하지 있는 사람이 대접하지는 않잖아요. 그럼 있는 사람이 대접하는 거, 대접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에 해당하는 사람이 바로 taker예요. 그 다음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있고요. 그리고 이 taker보다도 좀 더 위에 있는 사람이 matcher라는 거예요. 이건 주고받고, 이거는 세상 살아가는 뭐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죠. 받기만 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같이 거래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보다는 좀 더 위에 있는 matcher들이 크게 그 거래를 하면서 그 나름대로 균형을 이룹니다. 그러나 그들보다 더 위에 있는 사람은 또 다른 giver, matcher형 giver가 여기에 있는 거죠. matcher형 giver가 여기서 이제 제일 위에 있다는 겁니다. 자, 이 matcher, 사실은 이거는 성경에서 가장 우리에게 권장하는 형입니다. 하나 주고 하나 받고 주고받고 하는 거. 이게 성경에서 우리가 가장 권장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출애굽기 21장 24절에 보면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데운 것은 데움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가장 대표적인 것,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가장 대표적인 황금비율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보다 좀 더 위의 것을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마태복음 5장 39절입니다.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편도 돌려대라. 근데 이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상당히 혼란스럽습니다. 왜냐하면요, 이스라엘의 일반적인 방식은 분명히 주고받고가 명확한 matcher형이에요. 근데 예수님의 형태는 giver의 형태거든요. 그것도 제일 약한 giver의 형태예요. 그리고 우리가 또 혼란스러운 건요, 악한 자에 대해서 그들을 우리가 당해야 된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그러나 구약 성경 전반으로 우리가 분명히 배운 것은요, 성경은 복수를 굉장히 중시합니다. 복수하지 않으면 악이 끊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이 악에 대한 복수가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 구약 성경 전반에 복수가 거기에는 가득 차 있습니다. 실제로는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신 그 계획은 뭐죠? 그게 바로 복수예요. 악에 대한 복수의 개념입니다. 이 복수의 개념이 없었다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단순한 용서로 끝났다면 이런 개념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성경의 중심 개념은 복수예요. 그것도 악에 대한 보복입니다. 악에 대한 보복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보복을 직접 시행하셨던 하나님, 그 보복의 대상이 되셨던 예수님이 아주 다른 시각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편을 돌려대라. 거기다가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 어떤 이야기일까요? 우리가 여기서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요, 하나님이 악을 용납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누굴 용납하냐면요, 악인을 용납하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분명히 갈라야 될 개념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을 용납하시지 악을 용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에 대해서는 철저한 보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에 대해서는 그들을 용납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악인이라는 이야기를 딱 쓰는 순간 우리 모두가 바로 이 악인에 다 들어가잖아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은 이 악한 자들 모두에게 용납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말씀에 하나님의 그 은혜는 악한 자와 선하게 보이는 자들에게 모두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이 비도 악한 자와 선하게 보이는 자들을 모두에게 같이 내리신다는 겁니다. 같이 가신다는 거예요. 다시 정리를 하면요, 하나님은 악인을 용납하십니다. 그러나 악은 용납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악인에게 경고합니다. 악한 길을 떠나라. 불의한 생각을 버리라. 여호와께 돌아오라. 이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내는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사랑은 원수, 악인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 사람이 저질렀던 악에 대한 사랑이 아니에요. 악은 반드시 보복해야 합니다. 여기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는 나에 대해서 악을 행한 사람들을 많이 마주하게 됩니다. 정말 많이 마주하게 돼요. 그들의 악을 용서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들의 악을 무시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러나 그 악한 자들이 나에게 용서를 구한다면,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어떤 좀 미안한 마음을 갖는다면, 그때는 나는 그 사람들을 웃으면서 맞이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 나을 것입니다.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했던 그 사람, 나에게 용서를 구했다고 하더라도 나는 그게 용서가 안 돼서 살아갈 때는 얼마나 그 사람 볼 때마다 괴롭습니까? 그런 자들을 웃으면서 맞이할 수 있는 내가 되기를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지혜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겁니다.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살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가 어른은 이런 거예요. 말을 아낄 때 어른이 된다고 하잖아요. 말을 아낄 때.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사는 게 아니라 할 말과 안 할 말을 구별해서 말하는 것, 그것이 어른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악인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인 겁니다. 그 악인이 우리로 하여금 용서를 구할 때에 우리는 그 죄에 대해서는 분명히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예수님도, 그러니까 하나님도 죄에 대해서는 죽음으로 분명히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이거 우리가 이거를 잊으면 안 돼요. 우리가 아무 대가 없이 죄를 용서하는 것은 아닙니다. 죄는 반드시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그러나 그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 대한 것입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는 우리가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입니다. 남을 위해서 내가 희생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특히 아까 이야기했듯이 제일 하단에, 제일 밑바닥에 깔린 사람이 누구라고요? 기버라고 그랬죠. 그냥 주는 사람들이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자기를 배려하지 못한 모르는 사람이에요. 자기를 배려하지 모르는 사람. 그러나 자기를 지켜야만이 남도 배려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어야 남에 대해서 풍족함이 있는 거예요. 내 속에 은혜가 넘쳐야 그 은혜가 다른 사람에게 전가될 수 있는 겁니다. 내 물잔에 물이 넘쳐야 다른 사람에게도 그 물을 나눠줄 수 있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내가 나를 지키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보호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그냥 집어던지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논리적인 동물이 아닙니다. 사람은 감정적인 동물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논리적으로, 생각으로 뭔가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이 만났을 때는 그 논리적인 것에 너머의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잘 맞지 않는 듯이 보입니다만은, 그러나 우리는 다른 것들을 봐야 돼요.
철학자 칸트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윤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요. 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신은 요청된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요청되는 신. 거기에 대해서 이게 상당히 많은 논란이 있었죠. 하나님은 실제로 존재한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나는 모르겠어. 아니, 칸트가 지금 이야기했을 때 굉장히 이거는 굉장히 큰 반환을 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칸트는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지 아닌지 나는 모르겠어. 그거 어떻게 알아? 네가 뭐 어떻게 증명할 건데? Ding an sich 영역, 물 그 자체의 영역은 우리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영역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계신 줄 알아? 그러기 때문에 칸트는 그랬죠. 그래도 하나님은 있어야 돼. 왜냐? 사람이 올바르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가상의 신이 있어야만이, 심판하는 신이 있어야만이 사람들이 그래도 올바르게 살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죽음의 세계도 요청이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 적어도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은 가상의 그 죽음 이후에 갈 수 있는 그런 지옥이 있어야만이 사람이 착하게 산다는 거죠. 이게 칸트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에 우리는 누구도 하나님 앞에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죽기 때문입니다. 죽음 앞에 우리가 교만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간은 예외 없이 죽음을 맞이합니다. 죽기 때문에 인간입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 계시기에 우리의 삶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주 보잘것없고 연약한 선행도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배고픈 사람과 빵을 나누어 먹는 것이 의미 있는 것입니다. 쓰러진 사람을 일으켜 세우고 돌보는 것이 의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이 기억하시기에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의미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부조리를 느낍니다. 돈 많은 사람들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좋지만 의외로 잘 베풀지 않음에 섭섭함을 느낍니다. 반대로 약한 사람을 돕는 것은 의외로 같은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임에 우리는 많이 놀랍니다. 당연히 힘 있는 사람이 도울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우리 현실이 그렇지 않은가. 오히려 약하게 사는 사람들이 더욱더 많은 사람들을 도우고 심지어는 악하게 사는 사람들이 더욱더 잘 사는 것처럼 보이고 착하긴 하지만 힘없는 사람들은 더욱더 힘들게 사는 것처럼 보이는 것에 우리는 많은 실망을 느낍니다. 이 땅에서 뭔가 보상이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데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품게 됩니다. 선한 것이 계속해서 유지되지 않고 악한 것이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이러한 세상, 이것은 우리에게 절망의 세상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시편 2편 1절에서 2절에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 복 있는 사람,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주님이 우리에게 선을 권하시며 우리에게 아름다운 세상에 대한 소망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시편 9장 7절에서 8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영영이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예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단을 행하시리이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세상을 판단하십니다. 그리고 9절에서 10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또 압제당하는 자의 산성이시요 환난 때의 산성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약한 자를 기억하시며 불의한 자를 심판하시며 주를 의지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부조리한 세상을 삶에도 나의 삶에 평안이 없어도 나의 삶에 즐거움이 없어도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시편 39편 7절에 말씀합니다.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공의로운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분이 살아계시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8장 13절에 말씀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